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예, 소방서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이름이 누구요?
무슨 때문에 전화 오신 건데요?
이름이 누구냐는데 왜 말을 안 해?
저는 광화문에 이순신 장군의 동상과 세종대왕의 동상도 좋지만 거기다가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나라를 지키고 이승만 대통령 동상을 그거 하나 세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주신 박정희 대통령 동상을 광화문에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초등학교라는 초등학교 가보면 전부 이순신 장군, 오른쪽에는 세종대왕 쭉 있어요. 그러면 이게 내가 볼 때는 이게 뭐 조선시대 학교냐, 대한민국의 학교라면 대한민국을 누가 세웠어, 누가 발전시켰는지를 항상 기억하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이것이 참 교육이지. 여러분 또 더구나 노래도 하는 보면 요즘에 뭐 소녀시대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휩쓸고 있잖아요. 내가 봐도 잘생겼어 아주. 쭉쭉 빵빵이네 정말. 쭉쭉 빵빵이네 정말. 그 춘향전이 뭡니까? 변사또가 춘향이 따먹으려는 거 아닙니까? 춘향이 따먹으려는 거 아닙니까?
여시 같은 년이 하나 있어. 뭐냐? 여전도 회장이요. 아따 그것들요 아주 그냥 혓바닥 보면 날름날름 하는 걸 보면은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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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돈 10만 원 나한테 갖다 줘놓고요 자기 의견대로 끌고 갈라 그래. 여전도 회장들이. 그런 년들은요 머리를 다 잡아버려야 돼.
목사님이 이기시는 거는 특별한 용기, 그리고 그걸 이제 성령으로 표현하시는데 제가 옆에서 볼 때는 이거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축복입니다.
성령의 능력이야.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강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그 전광훈 목사님 아니냐. 그래서 문재인이라는 저 빨갱이 주사파하고 붙어 싸우는 데는 이 영적 전쟁의 최전방 바로 저기가 우리가 가야 될 고지다. 목사님을 무조건 우리가 따라가고 여기에서 승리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같이 가야 되지 않겠나 이 생각입니다.
네.
어디라고 와가지고 말이야. 나도 그래 가자 그래.
그러니까
제가 강제로 선생님한테
강제가 아니라 왜 가자 그러냐고.
아까 강제라 그랬잖아 아까.
그러니까 해주시면 감사하다 이 말이죠.
이유가 뭐냐 말이야. 막 왜 감사한 걸 경찰이 왜 하는 거냐고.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사람을 뭘로 보고 그래.
뭐 여기 도움을 저희들한테 제가 도움 요청했는데 그것만 자, 서울 영등포경찰서.
친구들 내 말은 나는 알지. 나는 저 김문수 왜 그런데 영등포 경찰서?
예, 제가 압니다. 예.
근데 왜 나를 가자 그러는지 이유를 이야기해보라고.
같이 오셨지 않습니까?
같이 가면 다 잡아가요? 언제부터 대한민국 경찰이 남 건강까지 생겼어.
아유, 제주도 이거 처음입니다.
아, 지금 가면 지가 생겨.
제주도 코로나 때문에 처음이에요. 부장님, 저기 오해하지 마시고.
오해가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고 나는
아니, 그러니까 제가 강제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국회에서 날 지금 통과하는데 내가 가서 내가 국회의원 3번 해서 내가 국회의원 3번 해서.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수령님께 충성하고 있다. 이 생각에 변함이 없습니까?
뭐 저런 점도 있는 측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후 재개된 회의에서 김 위원장이 사과했지만.
윤건영 의원님께서 느끼셨을 여러 가지 모욕감과 여러 복잡한 감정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정중하게 사과를 드립니다.
문재인 586 주사파 운동권들은 대한민국 정통성을 부정하는 종북 김일성주의자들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종북 주사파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신영복 선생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면 확실하게 김일성주의자입니다.
김문수 위원장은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빨간 윤석열이부터 검찰총장이라는 저 빨간 사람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33년형으로 적폐청산한다는 이름으로 다 잡아놓은.